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오늘의 역사여행은 어딜까?
큰배 아저씨, 오늘은 어디로 가요?
오늘의 여행지는 바로
잠시 후 별별 역사기차가 도착합니다.
자, 오늘은요, 고려의 외교관인 서희역으로 가보겠습니다.
저 외교관 알아요. 우리나라를 대표해 외국에 나가서 일하는 사람이잖아요.
서희라는 사람이 외교관이었어요?
맞아요. 이 서희는 고려의 재상이자 외교관이셨는데 말솜씨가 엄청 뛰어났어요.
와, 빨리 만나러 갈래요.
고려로 출발!
칙칙폭폭 칙칙폭폭 출발한다. 우리 같이 떠나자 시간여행 별별 역사기차.
아, 이 거란을 어찌하면 좋을까?
어? 저분이 서희 선생님인가 봐.
서희 선생님, 무슨 고민 있으세요?
그게 북쪽에서 거란이 쳐들어왔다고 하는구나.
거란군이 왜 쳐들어온 건데요?
압록강 유역의 땅을 내놓으라고 하는구나.
싸운다고 이길 수 있을까?
안 그래도 일부 대신들은 거란에게 땅을 떼어주고 항복하자고 하는구나.
거란의 힘이 강하니 땅을 일부 내어주고 화해를 청해야 하옵니다.
아니, 근데 이렇게 땅을 쉽게 떼어주는 게 말이 되는 거야?
어쩌지?
아주 방법이 없는 것도 아니야. 사실 거란의 진짜 적은 우리 고려가 아닌 송나라거든.
송나라?
거란과 송나라는 사이가 안 좋아. 그럼 원래 거란과 송나라가 전쟁을 해야 되는데 거란에서 우리를 먼저 침략했잖아. 거란은 전쟁이 목적이 아니야. 거란의 목적은 따로 있어.
진짜 목적이 뭔데요?
우리는 송나라와 친하거든. 우리 고려와 송나라 사이를 끊으려는 속셈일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거란과 얘기를 잘 해보면 전쟁하지 않고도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거야. 내가 왕께 직접 말씀드려야겠어. 거란의 장군을 만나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큰배 아저씨, 거란은 왜 고려를 괴롭히는 거예요?
거란은 당시 이 몽골 초원에 살고 있었던 민족인데요. 점점 세력을 넓히면서 중국 북부 지역까지 내려오게 되는데 이때 나라를 세웠는데 그 나라 이름을 요라고 짓게 됩니다. 발해까지 멸망시키면서 만주 일대를 장악하고 고려와 국경을 맞닿게 돼요.
발해를 멸망시킨 게 거란이었어요?
거란 위어 대조왕 아저씨가 열심히 세운 나라인데.
자, 이 신흥 강자로 떠오르고 있었던 이 거란은요, 중국 전체를 차지하고 싶은 그런 욕심이 있었어요. 중국 남쪽에 송나라와 전쟁을 해야 되는데, 송나라와 친한 고려가 혹시 거란을 그때 치고 들어오면 거란이 곤란하겠죠. 그래서 거란은 고려에 사신을 보내 사이좋게 지내자라고 했는데 고려는 발해를 멸망시킨 거란과 교류할 수 없다라고 하면서 이 사신을 먼 섬으로 유배를 보내요. 이런 고려의 행동, 거란을 화나게 했겠죠.
아, 그래서 거란이 쳐들어왔구나.
당시 거란의 장수는 소손녕이었는데 10만의 군사를 이끌고 압록강을 넘어 고려를 쳐들어와요.
서희 선생님이 잘 해내셔야 할 텐데.
이 서희는 중국의 사신으로 오고 가는 과정 속에서 국제 정세에 굉장히 밝은 사람이었거든요. 거란이 지금 송과 전쟁을 해야 되는데 동시에 고려와도 싸운다? 뭔가 거란으로서는 다른 이유가 있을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거란과의 협상에 나서게 돼요. 자, 이제 서희의 외교 담판이 시작되는 거예요.
고려와 거란의 외교 담판, 전쟁 이대로 괜찮은 건가? 시간입니다.
어느 분이 먼저 말씀하실 건가요?
고려에서 온 사신 서희라고 합니다. 그쪽이 거란의 소손녕 장군 되시오.
맞소. 그럼 먼저 내 앞에서 무릎을 꿇으시오.
그게 무슨 말씀이시오? 나는 고려왕의 어명을 받고 온 사신인데 내가 왜 당신께 무릎을 꿇어야 한단 말이오?
그거야 당연히 난 위대한 거란을 대신해 온 귀한 몸이니 내 앞에서 절을 올리는 게 맞지 않겠소?
당신이 거란의 황제요?
황제는 아니지만
당신이나 나나 똑같은 신하인데 내가 왜 당신께 무릎을 꿇고 절을 올린단 말이오?
듣고 보니 그렇구만. 알겠소. 당신 나라 고려는 신라를 계승한 나라가 아니요. 그런데 고려는 왜 북진 정책이니 뭐니 들먹이면서 우리 거란 땅을 노리는 것이요?
그거는 진짜 모르는 말씀이시오. 우리 고려는 고구려를 계승한 나라요. 아, 옛부터 고구려를 고려라고 불렀던 걸 잘 알고 있으면서 왜 그런 말씀을 하시오?
맞습니다. 고구려, 고려 이름도 비슷하잖아요.
그러니 옛 고구려의 땅은 원래 우리 고려의 땅이란 말이오. 아이, 그 지금 그 우리 땅을 함부로 차지하고 있는 게 거란 아니오?
자, 손선우 장군님, 더 하실 말씀 없으신가요?
그리고 가까운 우리 거란을 놔두고 왜 송나라랑 친하게 지내는 것이오?
북쪽 압록강 부근도 원래 우리 땅이었소. 그런데 지금 그 땅을 여진족이 차지해가지고 길을 막고 있지 않소. 우리가 거란과 친하게 지내고 싶어도 여진족에게 막혀서 서로 왕래가 안 된단 말이오. 만약에 여진족을 몰아내서 서로 길이 통하게 된다면 지금보다 거란이 우리와 친하게 지낼 수 있을 것이요. 그러니까 거란은 지금 우리를 공격할 게 아니고 지금 당장 가서 여진족을 쫓아내야 된다 이거요.
여진족만 해결이 되면 우리 거란과 친하게 지내겠다.
그렇소, 그렇소.
좋았어. 그 땅을 가지시오. 대신 송나라 말고 우리 거란과 교류를 해야 하오.
좋소, 좋소. 내가 왕께 가서 직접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 좋소. <laughs>
그럼 거란의 군대도 이제 돌아가는 거죠?
아이, 그럼 당연하지.
싸우지 않고도 적을 물리친 서희 선생님의 활약 정말 대단했습니다.
지금까지 외교 담판 현장에서 하이
찬이었습니다. 싸우지 않고도 이긴다는 말이 뭔지 이번에 진짜 깨달았어요.
<laughs> 서희의 이 말하는 기세가 워낙 당당하고 논리적이고 일리가 있기 때문에 소손녕도 더 이상은 강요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 소손녕은 물러날 때 서희에게 낙타와 비단을 선물로 주기까지 했어요.
선물까지요? 와,
이뿐만이 아니에요. 진짜 중요한 게 있어요. 압록강 남쪽에 이 거란이 관리하고 있는 영토가 있었거든요. 거기에 여진족이 살고 있었는데 이 여진족을 몰아내고 그곳을 고려의 영토로 삼았어요.
그 싸움 없이 적도 물리치고 영토도 넓혔네요.
그렇죠. 바로 이런 서희의 활약 덕분에 정말 고려의 오랜 바람이었던 압록강 이남까지 진출할 수 있었던 것이죠. 이것을 강동 육주라고 그래요.
와, 정말 대단해요.
자, 오늘도 여행 잘 마쳤으니까요. 별을 줄게요.
와, 별이다!
고려의 천재 외교관 서희, 거란 장군과 담판을 지었죠. 뛰어난 말솜씨로 적을 물리친 외교관 서희, 외교관 서희. 삐약삐약 빵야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약삐약 빵야빵야 신난다 TV 유치원. 신난다 TV 유치원.